삼십이만 천이백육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프로이천입니다. 프로이천, 은, 는 동사는 디스플레이용 오엘이디 및 엘시디 디스플레이 검사 장치 제조와 디스플레이 반도체인 디디아이 칩 검사를 위한 반도체 검사 장치 제조 사업을 영위함. 주요 매출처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이며 해외 매출처의 경우 보, 씨에스오티에 주로 납품하고 있음. 이천십팔 년도부터 중국향 수출이 증가하기 시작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캐리어 지그 제품을 삼성 디스플레이 측에 납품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검사 공정에 사용되는 probe card와 세계 최초의 필름형 probe 블럭 특허를 핵심 기반으로 디스플레이 검사용 장치 연구개발, 제조 판매함 대시 주요 매출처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며 해외의 경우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의 해외 법인, 중국 패널 제조사인 보, 씨에스오티에 납품함 대시 현지 고객사들의 씨에스 및 리페어를 목적으로 운영되는 피티케이 차이너 씨오, 엘티디와 프로 이천 비너 씨오, 엘티디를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 보유 재무 대시 전방 디스플레이 산업의 부진에도 주요 고객사향 중소형 패널 검사 장비의 공급 증가와 디디아이 반도체 검사 장비의 수주 호조로 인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확대 대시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등의 판관비 증가하였으나 원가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지분법이익 증가 및 합병비용 제거 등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국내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이트용 오엘이디 설비 투자 확대가 기대되며 마이크로레드, 두 차전지 등 관련 신규 장비의 매출 가시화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기준 장마감 프로이천의 시가총액은 팔백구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프로이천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구백팔십 위입니다. 프로이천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팔백십구만 이천팔십사 주입니다. 프로이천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프로이천의 피이알은 십구 점 이칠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오 점 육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삼 점 이칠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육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백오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팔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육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칠삼 배, 천백오십팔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칠 번지억 원, 이십억 원, 삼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일 번지억 원, 마이너스 사억 원, 사십육억 원입니다. 프로이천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이 번지 공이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천오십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삼십칠 점 칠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삼구 더하기 영 점 팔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사십일 점 칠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팔삼 더하기 영 점 칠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이천의 이천이십삼 년